자, 오늘 들려드릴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. 자, 그럼 읽어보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뇌성을 발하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살을 날려 저희를 흩으시며 번개로 파하셨도다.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을 인하여 물 밑이 드러나고 땅의 기초가 나타났도다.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. 아멘. 그럼 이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